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쌍용 대표 럭셔리 대형 세단 체어맨 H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100만원대, 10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아주 좋은 대형 럭셔리 세단이고요. 아주 묵직하고 아주 튼튼한 최고급 명차입니다. 100만원대로 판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 차주분께서 얼마 전에 미션 오일도 교체를 해놨고요. 브레이크 라이닝 쪽도 손을 봐놨고 이것저것 정비를 많이 봤다고 합니다. 가져와서 제가 상품화 모두 완료해 놨고요. 광택 작업까지, 클리닉 작업까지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자, 차가 엄청나게 크죠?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100만원대. 자, 100만원대로 판매해드린 차량이고요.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입니다. 중고차 김성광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100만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광택 작업까지 모두 맞춰놓은 특 A급 차량이고요. 자, 뒤쪽 모습입니다. 아주 존재감이 넘치는, 그죠? 회장님들이 타고 다녔던 차를 100만원대로 구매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삐까번쩍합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휠도 이렇게 사제 휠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헤드램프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앞쪽 그릴 깨끗하고요. 네, 여기 요거는 하나 빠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펜더라든지, 자, 이쪽에 체어맨 마크 펜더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자, 도어 쪽 다 깨끗합니다. 뭐 약간씩 약간씩 사용감 정도는 보일 수는 있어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역시 아주 사제 휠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 펜더, 그 다음에 뒤쪽 트렁크 공간 체어맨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자, 500S 모델입니다. 자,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자, 대형 세단, 대형 럭셔리 세단 오늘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죠. 100만원대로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체어맨 H 500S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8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자, 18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습니다. 예, 성능지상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 그냥 타시면 됩니다. 자, 앞쪽 엔진룸 모습 보셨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공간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요. 자, 트렁크 공간 역시 아주 널찍하고 깨끗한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운전석 뒷자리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휀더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타시는데 전혀 무방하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만 그냥 타시면 됩니다. 무방합니다. 체어맨 H 차량 뒷자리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게, 썬팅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자, 이쪽에 체어맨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바닥 벌집 매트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시트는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로 자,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손잡이라든지 무릎 공간이라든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이쪽에서 조작을 하실 수 있는 walk-in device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에 자, armrest 있고요. 자, 뒤쪽 유리 깨끗하고요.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푹신푹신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이쪽에 이런 화장 거울 이런 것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재질, 천장 재질 이런 것도 좋고 실내 내장재 이런 것들 다 전반적으로 아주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까지 열선 핸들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엉덩이가 굉장히 따뜻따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운전석으로 왔고요. 자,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윈도우 창문 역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 창문도 이쪽에서 조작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런 도어 스위치 버튼 이런 것들 다 깨끗하고요. 역시 트렁크 주유 버튼 있고요. 여기 뭐 살짝 이렇게 좀 찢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도 체어맨 마크 있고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엉덩이 쪽, 이쪽은 시트가 깨끗합니다만 이쪽에는 살짝 사용감이 살짝 보이지만, 예, 그래도 무방합니다. 타시는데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이런 버튼들, 자, 여기서 핸들을 이렇게 전동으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18만 5,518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18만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자, 이쪽에 아날로그 시계, 그 다음에 송풍구 밑에 쪽으로 비상등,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이걸 누르시면 뒷자리 엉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뒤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핸들은 굉장히 큽니다. 핸들은 굉장히 큽니다. 네. 자, 핸들에서 뭐 잡소리 나고 이런 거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버튼들 있고요. 이쪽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버튼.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아, 체어맨 요게 여기 있네요. 앞쪽에. 이걸 어떻게 꽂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앞에다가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약간 돌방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어맨 H500S 차량이고요. 08년식 18만 킬로대 무사고 차량입니다. 100만원대로 판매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게 인터넷 광고가는 200 초반대로 판매해 드리는 차량이에요. 예, 중고차 김성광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정말 차 상태 좋고요. 지금 뭐 전혀 손볼 것 이런 것들 전혀 없고, 물론 뭐 연식은 됐기 때문에 사용감 정도, 사용 스크래치 정도는 어느 정도씩 보일 수 있습니다만 전반적인 컨디션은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대차 가능합니다. 이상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